3월 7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과 가치관이 다른 나라입니다. 사람은 높은 자리를 원하고 대접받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을 낮추기보다 자신을 높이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원하고 내가 한 일을 남들이 알아주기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전혀 다른 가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겸손과 섬김을 바탕으로 하는 나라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나라입니다. 섬김 받기보다 섬기기를 즐기는 나라입니다. 서로 높이 올라가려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낮아지기를 경쟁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약육강식, 무한경쟁, 이기주의와 같은 세상 가치가 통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설교와 치유와 모든 가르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셨습니다. 제자들도 하나님 나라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와 달랐습니다. 단어는 똑같지만 여전히 세상 가치로 가득 차 있는 자신들의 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입니까? 왜냐하면 자신들이 천국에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들이 꿈꿔왔던 왕국이 점점 다가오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 간의 경쟁심과 시기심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 가치와 힘과 권력으로 지배하는 왕국을 꿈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역설적인 말을 하십니다. 힘과 권력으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어린 아이들과 같은 자가 아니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십니다. 당시 어린 아이들은 가장 연약한 소외 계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연약한 어린 아이들과 같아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큰 자는 많은 지식을 가지거나 많은 소유를 가지거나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심지어 목소리라도 큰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역설적입니다. 어린 아이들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부모에게 절대 의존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말에 순종하며 가르침을 단순하게 받아들입니다. 어린 아이처럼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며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처럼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겸손입니다. 예수님조차도 섬김을 받으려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섬김 받기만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욕심 많은 어른과 같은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가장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높여주셨는데 우리는 낮아지기를 싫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은 죽음 이후가 아닙니다. 지금 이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여전히 세상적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은 하지만 그래도 돈이 최고라고 한다면 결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가치를 거스르기 때문입니다. 돈이 최고인 삶 속에 사랑과 희생과 섬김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우리 아이들도 성공하기 위해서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는 소리를 듣고 자랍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옆에 있는 친구는 경쟁 상대일 뿐입니다. 결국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밟고 올라가야 하는 사람뿐인 것이죠. 이런 삶 속에 어떻게 생명이 피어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점점 더 지옥으로 변하는 것은 이러한 세상 가치로 온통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옥을 회복시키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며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가치로 병들어 고통하는 지옥을 회복시키는 통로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성령을 따라 겸손함으로 주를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나의 욕심과 욕망은 더 높은 곳에 올라야, 더 많은 부를 쌓아야 복을 누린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어린 아이와 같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처럼 겸손으로 무장하여 세상을 섬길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보여집니다. 오늘도 세상이 외치는 그 소리에 나의 삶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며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아져서 주님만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세상 가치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 누리고 그 나라 증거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를 친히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다스려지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진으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자들을 위로하시고 도움의 손길들을 통하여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가난, 폭력과 재난으로 신음하는 열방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지역사회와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전하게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성전임을 기억하며 시기와 분쟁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함으로 주의 성전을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시니어 어르신들과 다음 세대에 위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 학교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옵소서. 22일부터 시작되는 라마단 기간에 역 라마단 중보 기도로 인해 많은 모슬렘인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차영미 권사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권호순 권사님, 이민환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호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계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민 형제님, 최혜랑 집사님 아버님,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들 위해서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